여러분들에게 고비는 어떤 의미입니까? 저에게는 정말 산타와 같은 일이었습니다. 왜? 선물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선물. 여러분들이 이 일을 하는 이유는 뭐죠? 여러분들이 이 일을 하는 이유는 아마 돈 벌고 싶어서 아닐까요? 그럴 겁니다. 저도 뭐 그렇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돈의 의미는 뭘까요? 제가 생각하는 돈의 개념은 적어도 시간을 사는 도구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많은 바쁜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바쁘다는 건 돈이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내 시간을 팔고 지금 돈을 버는 구조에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다행히도 저는 이 개념을 일찍 알게 되었고요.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했던 일들은 주로 투자 일을 했었습니다. 여기가 로버트 기요사키의 현금 4분면인 그림인데요. 이거는 직업의 4가지 분류입니다. 이는 말 그대로 봉급자, 내 시간을 회사에 팔아서 월급을 받는 사람들이고요. 아래쪽 S는 뭐냐면 물건을 팔거나 뭐 서비스를 팔거나 기술을 팔거나 역시 파는 일입니다. B쪽도 역시 파는 일인데 내가 파는 일이 아니고요. 시스템에 의해서 팔려나가는 사람, 팔려나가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 얘기하는 거고요. 아래쪽 투자자는 돈이 일을 대신하고 내가 돈의 힘에 의해서, 돈의 레버리지에 의해서 내가 자가 정식이라 그러죠. 그래서 이쪽에 ES는 노동자 계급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BI는 시스템 계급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저는요, 누구보다 이 투자를 오래 했기 때문에 투자판의 생리를 누구보다 잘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정말 좋은 투자처는요, 대중들에게 오픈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프로젝트가 끝까지 가는 게 99.9%는 쓰레기입니다. 저는 그렇게 감히 말씀드립니다. 그냥 돈 끌어들이는 것까지가 목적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왜 그걸 사람들이 모르냐면 포장지를 기가 막히게, 비전이라는 기가 막힌 포장지를 덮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선물처럼 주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르는 거고요. 솔직히 사람들에게 투자를 유치시키는 거 내가 내 돈 벌려고 하는 거지 그 사람 생각 안 하거든요. 깊이 알아보지도 않고요. 그냥 비전만 가지고 투자시키는데 진짜 좋은 거라면 돈 투자시키는 거 그거는 혼자만 하시지 주변 사람들 멍들게 해서는 안 된다 생각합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는 이제 여기는 이제 당하지 않죠. 이제 오랫동안 해왔기 때문에. 자, 내가 왜 이 고비 사업을 하는지, 그리고 이것은 내 꿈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꿈은 무엇입니까? 제 꿈은 국경 없는 자유입니다. 이거는 뭐냐면 좀 거창해 보이죠. 전 세계 다니면서 내가 살고 싶은 나라에서 그 나라에서 관광객이 아닌 잠깐 갔다 오는 게 아니고 뭐 짧게는 두세 달에서 많게는 1, 2년 동안 살면서 그들과 호흡하고 그들의 커뮤니티에서 같이 생활해 보는 거, 그 생활 여행자죠. 이것을 국경 없는 자유라고 저는 이름을 붙였고요. 실제로 저는 팬데믹 때 나갔습니다. 나가서 몇 년 동안 저는 해외에서 유럽에서도 한 6개월 살아봤고요. 그리고 다른 뭐 스리랑카라든지 그 중국도 있어봤고, 그 외에 또 최근에 있었던 곳이 중앙아시아의 키르키스탄이라는 나라입니다. 그 쇼핑도 하고 친구들 가지고 놀기도 하고 또 자전거 타고 돌아다니기도 하고 차를 사서 직접 세차하고 직접 정비하고 이런 그냥 그 현지인들이 하는 일들을 저는 똑같이 했었습니다. 이거는 저는 생활 여행자. 저는 이게 한번 살아보니까요, 너무나 좋다는 걸 제가 알게 됐습니다. 진짜 내가 영혼이 힐링됐다라고 표현하고 싶어요. 그리고 내 삶의 질이 높아졌다라고 저는 감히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너무 좋아서 이 생활을 이제 계속 이어갈 겁니다. 근데 이거를 하기 위해서 필수 조건이 있더라고요. <laughs> 세 가지가. 첫 번째는 건강한 몸과 마음이고요. 두 번째는 완전한 시간의 자유입니다. 세 번째는 자가 정식되는 충분한 경제력이 있어야 이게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 첫 번째는 다 갖고 있다 생각하자고요. 근데 관건은 두 번째, 세 번째입니다. 완전한 시간은 자유가 있어야 내가 어디 가서 다른 나라 가서 3개월, 6개월 살아보죠. 그리고 자가 정식되는 스스로 인컴이 소득이 커지는 구조에 있지 않으면 이거조차 어렵습니다. 요 그림은 내가 근육 붙어 있을 때까지는 여행 다니고 싶다, 그 의미를 담았습니다. 자, 그래서 저는 하지 않는 일이 있습니다. 제가 영업은 하지 않습니다. 세일즈. 그리고 자영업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한탕주의 이것도 하지 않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영업이 나빠서가 아니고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안 합니다. 제 주변에 10년 넘게 자동차 영업 하신 분이 계시거든요. 10년 전에도 바빴습니다. 근데 지금도 바빠요. 더 바빠요. 근데 이 사람들이 10년 동안 영업해가지고 뭐 돈을 좀 많이 벌었느냐? 그렇지도 않아요. 밥만 먹고 살았습니다. 그러면 이 사람이 이 도구를 바꾸지 않는 한 10년 뒤도 바쁘다는 겁니다. 그럼 언제 우리가 여행 가고 저같이 생활 여행자를 언제 한번 해보겠습니까? 결국 못한다라는 겁니다. 은퇴하고 난 다음에는 다리 힘 빠져서 못하는 겁니다. 두 번째, 자영업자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자영업자들이 통계학적으로 확률적으로 성공할 수 있는 확률은 없습니다. 죄송하지만 5% 미만 아닙니다. 더 낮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안 하고요. 혹시 나도 한탕주의에는 레버리지는 있습니다. 자가 증식 기능이 있지만 여기는 자가 폭탄 기능도 있습니다. 한탕으로 번 돈들은요, 결국 한탕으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요 세 가지 일은 이게 나빠서가 아니고 한탕을 빼고 나빠서가 아니고 저는 내 꿈에 부합되지 않기 때문에 저는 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쯤에 저는 고비 자가소비 멤버십 비즈니스를 만나게 되었고요. 제가 쭉 한번 검토를 해보니까 투자 관점을 봤을 때 안 할 이유가 없더라고요. 저는요. 왜 그랬냐면 이 네 가지 이유를 찾았습니다. 시작 자금이 필요하지 않았습니다. 100불, 200불. 그럼 필요한 것도 아니죠. 두 번째는 영업 판매 한탕도 아니고 먹태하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만약에 투자받는 회사는요, 먹태해야 회사가 삽니다. 근데 유통회사는 먹태할 일이 없죠, 대표님들. 그렇죠? 세 번째는 국제적으로 확장할 수 있던 일이었고요. 네 번째는 소득 구조가 자가증식되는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저는 안 할 이유를 못 찾았기 때문에 저는 이 일을 하게 했던 겁니다. 자, 제가 딱 맥을 잡았어요. 아하, 그렇다면 이거 사람 모으는 일이네. 그러면 이거 뭐야? 심플한 일이잖아. 페이스북, 유튜브처럼 그리고 카카오톡처럼 사람을 모으는데 그러면 이건 뭐지? 자가소비 멤버십을 모으면 되는 거네? 그럼 사람들 만나서 설명해 주면 되는 거잖아. 관심 있는 사람들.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사람들 만나서 필요하면 내가 물어보는 거지. 야, 이런 아이템이 있는데, 이런 돈 벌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너 관심 있어? 물어보고 관심 없어? 그러면 알았어. 넘어가고 관심 있어? 그러면 설명해주면 끝나는 일이네. 저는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목표 설정을 했던 거죠. 1차 목표 설정이 주급 300만 원 정도 받으면 괜찮겠다. 그 직책이 슈퍼스타였던 겁니다. 그래서 저는 슈퍼스타 1차 목표를 향해서 열심히 달리고 있는 중이고요. 이제 곧 다음 달이나 그 다음 달쯤 되면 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슈퍼스타가 되시면 주급 300만 원이면 월 1000만 원 이상 받습니다. 월 1000만 원 이상 여러분들이 슈퍼스타가 돼도 받지만 다른 방법으로도 슈퍼스타가 안 되고 다른 방법을 해도 1000만 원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안전자산으로 매월 1000만 원 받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요. 여기에 코인은 넣지 않았습니다. 왜? 코인은 안전자산이 아니고요. 위험자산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안전자산 첫 번째가 부동산 임대업입니다. 하지만 자금이 22억이 들어갑니다. 6.5% 임대 수익률로 여러분이 임대료를 받는다면 매월 1000만 원 받습니다. 자, 두 번째는 이자소득입니다. 39억, 9억을 4대 금융에다가 여러분이 예금을 하시면 복리를 해서 3.5% 하시면 매달 1000만 원 받게 됩니다. 하지만 부동산 임대업을 하시면요. 이번 달 1000만 원, 다음 달 1000만 원 이렇게 받지 않고요. 그냥 매달 1000만 원 받습니다. 여러분의 은행의 예금을 좀 더 금액을 높이지 않는 한 깎이면 깎겠지 더 주질 않습니다. 1000만 원 받습니다. 왜? 자가 증식 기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마지막 방법이요. 이겁니다.
여러분들이 100불 멤버십에 가입하고 매월 여러분들이 정기 구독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처럼 자가소비 멤버십을 구축하는데요. 이게 혼자가 아니고요. 5 곱하기 5, 4 곱하기 4, 3 곱하기 3, 2 곱하기 2 이라는 독특한 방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슈퍼스타를 완성합니다. 어떤 사람은 한 달 걸리고요. 어떤 사람은 석 달 걸리고요. 어떤 사람은 6개월 걸리고요. 어떤 사람은 8개월 걸릴 겁니다. 여하튼 여러분들이 슈퍼스타가 되신다라면 매월 1,000만 원 이상 받게 될 건데요. 차이점이 있다라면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내가 부동산 임대 수익이나 이자 소득은 매월 요 인풋 대비 받을 수 있는 소득은 1,000만 원밖에 안 되지만 요게 매월 여러분이 멤버십을 만들어서 슈퍼스타가 되신다라면 짧게 보면 up and down은 있습니다. 하지만 좀 더 길게 보면요. 상향곡선입니다. 어떻게? 1,000만 원 받잖아요. 1,000만 원, 1,300만 원, 1,700만 원, 2,100만 원, 2,400만 원, 2,900만 원, 3,500만 원, 4,100만 원 이런 식으로 올라갑니다. 왜? 멤버가 계속 커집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대표님 사이트 한번 들어가 보십시오. 보시면요. 누군가가 지금 구매를 하고 있고 어느 팀이 지금 등록되고 있을 겁니다. 단지 내 성에 차지 않아서 이게 적다고 생각하지만 사실 어마어마합니다. 이게 어느 날 내 같은 사람이 들어왔을 때, 여러분 팀에 들어왔을 때 빵 터지는 겁니다. 씨앗 뿌리고요. 버티면 승리합니다. 이거는 버티면. 자, 이제 여러분들이 결정하시면 돼요. 내가 월 1,000만 원 받기 위해서 안전소득 그냥 한탕 해가지고 한 번 받는 게 아니고요. 우리는 꾸준하게 지속적으로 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면 안전자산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자, 그러면 내가 현금 투자를 할 거냐 아니면 멤버십 대체 투자를 할 거냐만 결정하시면 됩니다. 저는 61억이 있어도요. 61억이 있다면 내가 건물주가 되고요. 이자소득 30억 투자하고 39억입니까? 투자받고 나머지 100불 가지고 저는 자가소비 멤버십 만들 겁니다. 이 정도로 큰 일입니다, 여러분. 자, 영업도 장사도 기술 필요합니다. 심지어는 한탕도 필요한데 여러분들 멤버십을요. 그저 먹으려 합니다. 날로 먹으려 합니다. 배우지도 않고. 그런 일은 벌어지지 않습니다. 왜? 이것도 기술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배워서 5 곱하기 5만 완성하시면 80% 성공합니다, 여러분. 이미 80% 성공된 겁니다. 여러분들이 두 개 팀으로 지금 배치가 될 겁니다. 여러분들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양쪽 팀에 더 많은 사람들이 배치가 될 겁니다. 100명, 500명 배치됐다라면 100명 중에 한두 명만 비전 보시면 확장될 거고요. 500명 중에 한두 명만 비전 보면 확장되게 됐습니다, 여러분. 한 번 더 확장되면 500명이 아니고 1300명, 1400명 중에 한두 명이 비전 보시면 또 확장되게 됐습니다. 이 정도로 확률 높은 거고요. 여러분들이 씨앗 뿌리고 난 다음에 포기만 하지 않으면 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이 그러세요.
아니, 로또 1등이 되고 싶다고 소원이라고 얘기하면서 로또 복권도 안 사네. 근데 그 사람이 로또 복권 1등 당첨될 가능성이 있을까요? 없습니다. 여러분, 성공이요, 어렵지 않습니다. 세상에는 두 가지 일밖에 없습니다. 어색한 일과 어려운 일. 어색한 일은요, 반복하면 쉬워지고요. 어려운 일은 반복해도 어렵습니다. 자동차를 만들어라. 이거는 어려운 일이지만 자동차 운전법을 배워라. 이거는 어려운 일이 아니고 어색한 일입니다. 스마트폰을 만들어라. 이거는 어려운 일이지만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방법을 익혀라. 이거는 어색한 일입니다. 한 번 더 해보면 쉬워집니다. 예를 들어 고비의 전산을 만들어라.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려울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고비의 전산하는 전산 방법을 사용법을 익혀라. 이거는 어려운 일이 아니고요. 어색한 일입니다. 한 번 더 해보면 되는 겁니다. 근데 사람들이 어려운 일과 어색한 일을 구분을 못 해가지고 어색한 일인데 그게 어려운 줄 알고 시도를 못하는 겁니다. 성공도 마찬가지입니다. 법칙이 있습니다. 법칙이 있다라는 거는 이미 정해졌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바꿀 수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동서남북을 바꿀 수 있습니까? 못 바꿉니다. 그것처럼 성공은 이렇게 하면 성공합니다가 이미 수백 년, 수천 년 동안 빅데이터를 통해서 이렇게 하니까 성공합디다라는 그 결과치가 있는 겁니다. 역시나 이것도 고비도 이렇게 하면 성공한다라고 이미 33년 동안 경험을 가지고 있는 버커 회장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어떻게 성공하는 방법이 10가지였다면 어려워서 못합니다. 3가지밖에 없습니다. 자, 고비의 성공 법칙은 3개입니다. 첫 번째, 물어보세요. 이런 아이템이 필요한지, 네가 필요한지 물어보세요. 필요하다면 설명해 주세요. 뭔지 이게. 그리고 5 곱하기 5만 완성하세요. 이겁니다. 물어보라니까요. 네가 혹시 소득기가 필요해? 이런 게 있는데 필요 없다라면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근데 물어보고 있다라면 설명만 잘해주면 돼요. 설명만. 그리고 난 다음에 내가 2 곱하기 2, 3 곱하기 4, 4 곱하기 4 이게 뭡니까? 왜 5명만 추천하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30명이 아니고 여러분들이 매월 영업판에서 매월 15만 원짜리를 30명을 매달 추천해도 매출은 450만 원밖에 안 됩니다. 450만 원 매출인데 어떻게 1000만 원 줍니까? 그거는 영업판에서 있을 수는 없고요. 연결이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 여러분. 자, 왜 30명씩 추천하지 않고 5명만 하라고 얘기하냐면 여러분 손잡고 돈 벌자 5명을 최선을 다해서 도와주라는 겁니다. 내 돈 벌자고 하지 마시고요. 함께 손잡고 내 손을 잡아준 그 사람을 성공시켜라 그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5명만 추천하고 이 사람들을 죽기 살기로 매일같이 도와서 성공시켜라. 그래서 5명만 추천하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럼 여러분들은 성공은요, 그냥 따라오는 보너스입니다. 이거만 하시면 돼요. 성공 법칙은요, 3개밖에 없습니다. 첫 번째 뭐라고요? 물어보세요. 그냥 물어보세요. 이런 아이템이 필요한지, 또 추가 소득이 필요한지, 아니면 네가 지금보다 더 큰 돈을 벌어야 되는 상황인지 물어보시고 필요하다라면 여러분들이 설명만 해주면 된다. 그럼 우리가 뭐 필요하죠? 설명만 잘해주면 된다. 세 번째, 5 곱하기 5는요, 당연히 2 곱하기 2가 되면 3 곱하기 3이 될 거고요. 3 곱하기 3이 되면 4 곱하기 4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5 곱하기 5는 따라오는 겁니다. 그리고 요것만 완성하시면 이제 여러분의 슈퍼스타는 8부 능선이 넘었습니다. 8부 능선. 이게 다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정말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영업인생, 내가 뭔가를 팔아야 내 시간을 회사에 팔거나 물건을 팔거나 서비스를 팔거나 기술을 팔거나 팔아야 수입이 되는 범주에 판매 인생, 영업 인생, 월급 인생이 있다라면 앞으로도 바쁩니다. 10년 지나도 바쁘고 20년 지나도 바쁩니다. 그럼 여행 언제 갑니까? 저처럼 적어도 국경 없는 자유, 생활 여행자를 꿈꾸신다라면 그게 아니어도 내가 책을 한 권 쓰고 싶어. 근데 여러분들 정말 내가 온전하게 그 시간을 쓸 수가 있습니까? 못 벌죠. 못 쓰죠. 왜? 먹고 살기 바빠서. 그래서 여러분들이 성공해야 될 이유가, 슈퍼스타 될 이유가 뭐냐면 바로 이겁니다. 나도 나지만 우리 가족들, 우리 고생하는 우리 와이프, 고생하는 우리 남편, 우리 아이들한테 내가 좀 더 잘해주고 싶은 부모, 이런 마음들. 이거 슈퍼스타 된다고 해서 여러분들 부자 되는 거 아닙니다. 인생의 작은 숙제 하나 풀자는 겁니다. 월 1,000만 원 정도가 되면요, 흡족하진 않지만 그래도 어지간한 생활에서 소소한 그 고민거리가 다 풀리는 겁니다. 우리 생활에 작은 소소한 숙제 하나 풀자는 거지 이것 가지고 뭐 큰 부자가 되지 않습니다. 물론 점차적으로 커서 여러분들은 큰 부자가 될 겁니다. 아무쪼록 여러분들이 이 영업인생, 내가 뭔가 팔아서 인생을 영위하는, 여기 졸업하고 싶다라면 여러분들이 자가 국제소비 멤버십을 만드시고요, 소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꿈을 항상 응원하고 이 시간에 여러분들이 내가 어디 가나 지구상에 어디 있으나 이 방송을 꼭 해드릴 거니까 함께 초대하셔가지고 우리 함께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